와, 이런 것까지 남자가 생각할 수 있는데 수포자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수포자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 생각해요. 수학을 잘하고 못하는 사람의 차이였던 거지. 와, 키? 키를 물어본다고?
재입학 기회가 주어진다면 연대 대 고대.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I love the way my
네, 안녕하세요. 무신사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카이스트 공대 다니고 있는 허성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단기간에 이렇게 두 번씩.
무신사의 양아들.
아유, 아유, 아이고, 보고 계십니까, 대표님? <laughs> 잠은 죽어서 자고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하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이 특이한 게 넷 다 제가 뭐 하는지 관심이 하나도 없거든요. 세상이 이해가 안 간대. 왜 네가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다고. <laughs> 세상에 미친 것 같다고. 맞아요. 2월 16일 졸업식입니다. 아, 쉽지 않았다. 정말로 공부가 쉽지 않다는 걸 또 대학교 와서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고.
졸업하고 끝인가요? 아니면 또 뭐
아, 졸업하고 이제 또 3월에 근데 다시 대학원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서 그 개강 때까지 열심히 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3년도 수능 수리 영역 미적분 30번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이 왜 이렇게 세냐고요? 왜냐면 이 문제 푸는 거 지금 네 번째 찍고 있거든. 진짜 신기해요. 왜 이 아직도 이게 왜 이렇게 화제가 됐을까? <laughs> 육아에 도움돼서 뭐 어린이집에서 이걸 2시간 틀어줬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게 웃기더라고요.
미용할 때 도움이 됐습니다.
<laughs> 그렇죠.
막 예.
뭐 작곡하는데 도움되고 뭐 이렇게.
<laughs>
제가 원래 안경을 썼거든요. 되게 도수 높은 안경. 그래서 그 전까지는 그냥 뭐 진짜 평범하게 살다가 고3 때 딱 안경 벗고 렌즈 꼈는데 뭐 사람들이 저에게 따뜻해지더라고요. 세상이 좀 더 포근해졌어.
모델 동아리는 어떤가요?
저희는 약간 완전 그 런웨이에서는 진짜 모델이랑은 조금 다르고 학교의 홍보 책자에 들어가는 모델들이라서 면접 보고 이제 들어가고 뭐 그날 입고 온 아웃핏을 설명해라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지금요?
네.
자연스럽게?
예.
제가 원래 옷을 되게 편한 스타일로 입는 걸 좋아해요. 어쨌든 옷은 편해야 한다 주의라서 더 과하게 꾸미지 않고 그냥 편하게 입고 왔고, 안경을 끼면은 geek chic 느낌을 좀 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안경에 안 좋은 추억이 있다 보니까 잘 안 끼고 다니고 뭐 라면 먹을 때 김서리고 이런 거 다 열받아가지고. <laughs> 그럼 저의 옷장 속 그럼 지금 그럼 저의 옷장 속 아이템들 바로 보러 가시죠.
실제 자기 옷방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때요?
근데 여긴 약간 여유로워 보이는 옷들이.
몇 분의 몇 가져오신 건가요?
거기는 옷 4분의 1 정도밖에 <laughs> 안 가져와가지고.
혹시 규민님 편도 보셨나요?
아, 봤습니다. 그냥 뭐 집 공개가 용기 있었다, 멋있다.
그 정도?
<laughs>
<laughs> 아, 옷에 대해서는 별로.
옷은 뭐 애초에 입는 스타일이 좀 달라가지고 저는 원래는 약간 시크하게 입는 걸 기본 전제로 깔고, 근데 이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죠. 아, 제가 이제 퍼스널 컬러를 최근에 진단받았는데 겨울 쿨 톤이 나오더라고요. 겨울 true가 나와서 그 뒤로 이제 철저하게 퍼스널 컬러에 맞는 옷들만 입으려고 하고 있고, 거기 딱 맞는 옷이라서 최근에 샀습니다. 그리고 와, 이거, 아, 요거는 진짜 구하기 힘든 옷입니다. 톤에 안 맞지만 억지로 입어야 할 때 꼭 입고 다니는 옷인데 수프림 브랜드의 후드티고요. 그냥 매물이 없을걸요? 그러니까 중고 거래를 하려고 해도 아마 없는 걸로 알아요. 저는 이거 선물 받았습니다.
근데 퍼스널 컬러 괜찮나요?
완전 안 괜찮죠. 이렇게 대보면, 드레이핑 해보면 굉장히 얼굴이 지금 누래지죠?
신기하다. 오.
그리고 어이구, 이거 빨래방 택이 붙어있네.
시작해본 게?
<laughs> 어디가 제일 좋나요?
<laughs> 사실 앤더슨벨이라는 브랜드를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해가지고 잘 보면 뭔가 신발끈 같고 어부의 그물 같고 한데 안에 셔츠 같은 걸 입고 입으면 되게 예쁩니다. 무신사가 원하신다면 언젠가 최초 공개하겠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 여름에 준비가 됐을 때 hot boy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이런 게 있어요. 이제 뭐 뒷짐질 때 조금 편하게 지라고 좀 더 멋지게 뒷짐질 수 있도록 옷이 나와 있는 것 같고, 다른 옷들과는 다른 브랜드랑은 다른 뭔가 특색 있는 포인트나 디테일이 있다는 거. 진짜 개인적인 친분 없고 PPL 아니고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앤더슨벨 공홈에서 삽니다. 아, 잠깐만, 다시 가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무신사에서 사십시오. 아이고, 또 왔네. 또 더슨벨입니다. 소매 뭔지 모를 용도에 이 포인트가 달려있다. 그래서 이거 아직도 용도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냥 예뻐서 자주 입고 다닙니다. 이거는 하로킨이라는 브랜드의 니트고 이 그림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입을 때는 약간 지금처럼 이렇게 깐머가 아니라 덮은 머리 해줄 때 자주 입고, 그리고 두 번째 하울린, 요즘 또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그 겨울이니까 니트를 자주 입는데 이 하울린 니트가 진짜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도 되게 좋아하고,
29cm 있는 거 아시나요?
네, 봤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까지 있어? 하고 되게 놀랐어요.
공대생분들은 왜 체크 셔츠를 좋아할까 일단은?
자기가 보기에 예뻐 보이는 것 같고, 뭐 소개팅 나갈 때 뭐 입지? 맨투맨 입을 수 없으니까 셔츠 입어야 되는데 내 눈에 익숙한 이 좌표 그려진 셔츠가 예쁜 것 같다 해서 고르게 되는 게 아닌가. 근데 제가 최근에 학교 갔었는데 젊은 애들은 다르더라고요. 무신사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니고 진짜 제 의견인데 무신사 역할이 큰 것 같아요. 특히 남자 입장에서 패션 접하는 게 엄청 어렵고 장벽이 높은 일이었는데 그걸 무신사가 허들을 너무 낮춰주지 않았나. 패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좀 더 쉽게 패션 세계에 입문할 수 있도록 그 초심자에게 되게 길을 열어준 게 아닌가, 무신사.
공대생들이 필수로 챙기는 이템이 있었나요?
저는 무조건 후드티. 왜냐면 모자 달린 게 있어야 이제 머리 안 감았을 때 떡진 거 숨길 수 있고, 뭐 졸릴 때 이렇게 덮어서 잘 수 있고, 그리고 와, 이건 어디서도 공개하지 않은 꿀팁. 후드티가 있지 않습니까? 접어서 말면 목베개가 돼요. 그래서 이대로 누워서 자면 여기 경추베개 목베개 한 것처럼 머리 안 닿게 잘 수가 있어요. 네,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아까 여기 오실 때 이거 입고 오시지 않았나요?
아, 맞아요. 들어올 때 입고 왔고 첫 정산 받고 이제 딱 큰 맘 먹고 샀습니다.
첫 정산 때 기분이 어땠나요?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생각했죠. 아, 짜릿하다. 짜릿하다. 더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건 재형님과 촬영한 날 이제 무신사의 선물로 받은 인사일런스 varsity 자켓입니다.
트윈룩이잖아요.
네, 그쵸. <laughs> 아, 최근에 그 얘기했어요. 재형님이 저랑 약간 비슷하게 입고 오시려고 셔츠를 엄청 풀고 입고 나오셨잖아요. 근데 그거랑 엄청 비슷한 룩이 이번에 구찌 패션쇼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캡처해서 보내드리고 이거 구찌가 형님 따라한 것 같다고 막 그런 얘기를 최근에 했었습니다.
동대문 오마장.
그럼 가장 최근에 사온 옷 소개해 주신다면?
블레이저가 되게 다양한 용도에 다른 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깔끔하게 행사장 다닐 때 입으려고 샀습니다. 발렌티노의 재킷입니다. 블랙 계열은 시크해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사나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온화하고 푸근한 느낌 내려면 이런 웜 톤 블레이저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셔츠인데요. 제가 흰 셔츠가 진짜 일반 셔츠밖에 없었거든요. 최근까지 그냥 교복 셔츠 같은 거. 그래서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하고 샀는데 이거를 이렇게 채우면은 약간 벨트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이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딱 보고 벨트 채우고 그 사이에 넥타이 이렇게 딱 집어넣어서 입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느낌?
그럼 패션의 완성은 무엇이라 생각하세요?
얼굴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제 얼굴이 좋다 나쁘다 그런 게 아니라 얼굴이라고 진짜 생각하는데 그건 말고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패션이라도 포인트를 어떻게 주느냐 어디에 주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되게 달라지는 것 같고, 그래서 그 포인트만 잘 쓴다면 되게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파우치에 뭔가 굉장히 많다고.
여기 뭐가 묻어있죠? 화장품입니다. <laughs> 요건 이제 쿠션입니다. 웨이크메이크 쿠션 쓰고 있고 커버도 잘 되고 발림성도 좋고 저는 22호를 쓰고 있습니다. 약간 밝게 나온 제품이라서 눈 화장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있습니다. 와, 이런 것까지 남자가 생각할 수 있는데 발랐을 때 티가 거의 안 나요. 색들이 다 진한 색들이 아니고 색조합이 또 너무 좋습니다.
손가락으로 바르시나요?
아니요, 브러쉬가 있습니다. 최근에 구매한 컨실러. 이거 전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파우더는 이거 비레디 선물 받은 건데 파우더는 그냥 비레디 거 씁니다. 뭐 요 정도? 그러니까 안 챙겨왔는데 여기 합성해주세요. 제가 진짜 많이 쓰는 바비 브라운 컬러 립밤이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이제 그거 바르면 립도 촉촉해지는데 색깔도 어느 정도 올라와서 되게 좋습니다. 사실 남자다? 꾸미고 싶다? 하면은 적당한 쿠션. 왜 쿠션을 추천드리냐면 파운데이션보다 좀 더 손이 많이 가고 바르기가 쉬운 것 같아요. 바르는 방법 찾아보시고 잘못하면 가부키 되니까 잘 어울리는 톤만 찾아서 쿠션하고, 쿠션만 하면 좀 얼굴이 하얗게 될 수 있으니까 쉐딩을 살짝만 해주면 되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언제부터 화장 좀 입문하셨나요?
저는 20살 때부터, 그러니까 뭐 미팅도 다니고 해야 되니까 <laughs> 열심히 이제 찾아보고 했는데 그때는 좀 정말 모르고 했던 것 같고, 요즘 최근에 이제 주변에 든든한 조력자들이 생겨가지고 이제 좀 도와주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사학번 새내기 허성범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 셋업을 저는 꼭 적극 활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안에 또 너무 포멀하게 가면 그 무드가 너무 처질까봐 후드티로 약간의 그 무거움을 덜어내려고 했어요. 말 그대로 꾸안꾸의 정석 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입학식? 네, 기억납니다. 자느라고 못 갔습니다, 입학식. 근데 저는 동아리 친구들 너네랑 네, 뭐 있죠.
혹시 카이스트 맛집은
그 학교 바로 근처에 궁칼국수라고 칼국수 집 있고, 진짜 좋아하는 데는 어랑족. 거긴 약간 생선구이 백반이 나오는데 굉장한 또 엄마 집밥이 그리울 때 갈 수 있는 곳이고, 최진엽 샤브샤브가 있어요. 네, 거기가 진짜 맛있습니다. 거기는 고기보다 칼국수랑 볶음밥 먹으러 가는 데인데 진짜 강추합니다.
긱시크의 정석 같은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일단 강의 콘텐츠 찍을 때 이때까지 한 번도 안경을 낀 적이 없어서 안경을 좀 써봤고요. all black을 입는다라고 하면은 이런 포인트를 살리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칙칙하고 밋밋해 보이면 약간 또는 저승사자 느낌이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색이 들어간 것들 아이템을 적극 활용해 보거나 레더 텍스처로 좀 변화를 줘보거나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어떤 문제를 풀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대학 수학, 미분방정식, 오늘 당장 또 칠판 촬영이 있는데 그때 한번 입을 수 있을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심오한 거.
네. <laughs> 절대 갈아입기 귀찮아서 아니고 안에만 이렇게 바꿔 입어봤는데 그렇게 해도 느낌을 되게 다르게 줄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1대1이면 이렇게까지 안 입어도 되는데 여럿이 가면 이제 돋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소확행 경험이 있으신가요?
있긴 합니다. 있긴 합니다.
어땠나요?
그냥
뭐야, 주머니. 뭐야?
술 마시면서 다 같이 친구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알겠.
본인 룩을 10점 만점에 몇 점 주시고 싶어요?
이거요? 10점 만점에 7, 8점?
평생 본인이 입고 싶은 대로 입기 대 10억 받고 평생 가을 웜톤만 입기.
당연히 입고 싶은 대로 입어야죠.
100억 받고 평생 가을 웜톤만 입기.
그래도 입고 싶은 옷 입겠습니다. 왜냐면 <laughs> 내가 원하는 옷, 내가 원하는 옷, 겨울 쿨 톤, 겨울 쿨 톤.
실명 받고.
나보다 똑똑한 사람 본 적 없다.
5.
진짜.
네, 진짜 5. 대학교 와서 뭐 교수님들 보거나 하면 아, 진짜 저분은 두뇌가 남다르구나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교수님도 있었어요.
나보다 똑똑 본 적 없다.
아, X, X, X.
<laughs> 친구 flirting은 의도한 거다.
오, X, X. <laughs> X.
OX.
이건 뭐 flirting 포인트인지도 몰랐고 사람들이 좋아할지도 몰랐고 미적분 4번이야 6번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걸 이제 사람들이 좋아해 주실 줄 몰랐다.
카이스트 제외 재입학 기회가 주어진다면 연대 대 고대. 하나, 둘, 셋.
연세대 하겠습니다. 왜냐면 친구들이 많기도 하고 카이스트가 파란색인데 연세대도 파란색이라서 그거 따라가겠습니다.
정말 단순한 이유로.
<laughs> 성범님, 한 프로그램을 꼭 나가야 한다면 Too Hot, 피지컬 100, 뭐 Too Hot 나가겠습니다.
<laughs>
나보다 또 힘센 사람들 나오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Too Hot 나가서 저의 매력을 어필을 하겠습니다. 고2입니다. 카이스트 가고 싶은데 수리영역 인강쌤 추천해주세요. 수리영역 인강쌤? 제가 사실 인강을 안 보고 살아서 수능도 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저희 학교는 다 100% 수시여가지고. <laughs>
다르네요.
아닙니다.
<laughs> 삶이 다르네요. <laughs>
성범씨 같은 아들 낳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혹시 어머니가 성범씨 태몽 뭐 꾸셨는지 아시나요? 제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태몽이 궁금해서 어머니한테 물어봤거든요. 진짜 호랑이 꿈을 꾸셨대요.
이름도 그러면 그것 때문에 태몽이랑 연결된 건가요?
오! 맞는 것 같아요. 수포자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수학을 포기한 이유는 수학 때문이 아니다. 당신의 끈기 때문이다.
알겠습니다.
스포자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 생각해요. 수학을 잘하고 못하는 사람의 차이였던 거지 스포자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빠 저희 같은 중 출신인데 기억나세요? 그때 오빠랑 급식 같이 먹고 있을 때 칠치시 못하기 이게 뭐야 라며 손으로 제 입에 묻은 밥풀 떼주셨잖아요.
했네. <laughs> 플러팅 했네.
지금 여기 보니까 성함이 연준인 것 같은데 연준님 죄송하지만 제 중학교 남중이었습니다.
아씨. <laughs>
오빠가 등장할 수 없습니다. 네. 거짓말 딱 걸렸어. 와, 키? 키를 물어본다고? 키는 나중에 만나서 한번 보십시오. 어떨지. 일단 뭐 스타만 나오는 쇼미더클로젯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밑천 다 드러내고 가서 걱정은 좀 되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이 모델과 크리에이터의 삶도 병행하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쇼미더클로젯을 통해서 네? 오늘 쇼미더클로젯을 통해서 제 옷장 속 아이템들이랑 다양한 꿀팁들 소개해드렸는데 <laughs> 어떠셨는지, 예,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